십삼 번 봐봐. 얘도 유형인데 봐봐. 자, 요 행렬에 이제 서로 다른 고유값의 개수를 어, A라고 하고 서로 다른 고유값의 합을 B라고 하겠대. 그리고 이제 A 더하기 B를 계산하래지. 근데 봐봐. 얘는 지금 행렬의 모양을 가만히 보고 있으면 혹시 대칭 행렬인 거 확인되니?
네.
우리 대칭 행렬은 무조건 대각화가 가능하지.
네.
뭐 이런 생각을 조금 해보는 거야. 근데 대각화가 가능하다는 건 무조건 대수적 중복도랑 기하적 중복도가 같을 수밖에 없는 거지.
네.
자, 그리고 이거 행렬식 한번 계산해 볼래? 행렬식을 계산한다 생각을 하면 여기 이제 행렬식이 씌워지면서 일 행이랑 이 행이 정확하게 비례관계에 있지 않아? 그러니까 우리가 기본행 연산을 통해서 여기 빵빵빵빵빵 만들 수 있지. 맞아?
네.
그러면 이 행렬의 행렬식은 지금 뭐라는 거야? 영이라는 거야.
영.
이 행렬의 이름은 그냥 A라고 할게.
음.
지금 A의 행렬식의 영이라는 거야. 그치?
네.
근데 우리가 행렬식이 영이면 여기로부터 알 수 있는 정보는 적어도 고유값으로 뭘 들고 있다는 거야?
영.
영을 들고 있다는 거야. 되나?
네.
자, 그러면 내가 지금부터 할 행동은 이 고유값 영이 몇 개 있는지 알고 싶다. 되나? 그런데 어, 얘가 지금 대칭 행렬이기 때문에 어떤 성질이 성립을 해야 되냐면 무조건 대수적 중복도랑 기하적 중복도가 같아야 돼. 근데 우리가 보통 대각화 가능성을 얘기를 할 때 고유값을 찾고 먼저 그 다음에 기하적 중복도를 확인을 하지.
네.
근데 여기서는 거꾸로 이 고유값 영에 대응하는 기하적 중복도를 읽어서 기하적 중복도가 예를 들어서 삼이 나왔다? 그러면 얘는 대각화가 가능해야 되기 때문에 거꾸로 고유값이 영이 몇 개 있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야?
세.
세 개 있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야. 맞아?
네.
그래서 어, 뭘 하겠다고? 고유값 영에 대응하는 고유 공간의 차원을 그냥 읽어버리겠다고. 그러면 고유값 영에 대응하는 고유 공간의 차원은 결국 에이 마이너스 영 아이의 영 공간의 dimension을 얘기하는 건데 에이 마이너스 영 아이는 그냥 뭐 그 자체야? A 자체지.
네.
그러니까 A의 영, 이제 이 행렬 그냥 이 자체의 영 공간의 차원이 그냥 뭐라는 거야? 기하적 중복도가 되는 거고 그 기하적 중복도의 숫자만큼 고유값 영이 있어야 된다는 소리야. 맞아?
음.
그러면 이놈의 지금 내가 뭐가 궁금해? 영 공간의 차원이 궁금하지. 근데 일 행의 마이너스 이 배에서 어, 이 행에다 더하면 이거 영 영 영 영 영이고 여기도 영 영 영 영 영, 여기도 영 영 영 영 영, 여기도 영 영 영 영 영이지. 그러니까 이거 영 공간의 차원이 지금 몇 차원이라는 소리야?
사 차원이란 소리야.
사차원.
영 공간의 사 차원이기 때문에 고유값 영이 몇 개 있다는 거야?
아, 네.
네 개 있다는 거야. 그러면 얘가 지금 오 차 정방 행렬이니까 람다 일, 람다 이, 람다 삼, 람다 사, 람다 오 이렇게 고유값이 다섯 개 있을 거 아니야? 근데 영이 여기서 몇 개 있다고?
네 개.
네 개 있다고.
아,
맞아? 얘는 뭔지 모르겠으니까 그냥 람다라고 해볼게. 그러면 서로 다른 고유값은 일단 몇 개인 거야? 두 개인 거야. 맞아? 그리고 얘네들을 다 더해봐. 그러면 그냥 람다지.
네.
근데 얘는 사실 뭐랑 같은 말이 되는 거야? 고유값들의 합이랑 같아지는 거 아니야?
네.
얘를 내가 trace A라고 쓸 수 있나?
네.
그러니까 이제 두 번째 서로 독립인 고유, 이제 서로 다른 고유값의 정체는 이 trace가 되는 거야.
음, 네.
맞아? 근데 이거 trace 계산하면 오, 그치.
오십오요.
오, 나보다 계산을 잘해. 오십오야. 맞아?
네.
그래서 어, 뭐가 되는 거야? 어, trace. 아, 근데 이거 필요 없었네. 어차피 서로 다른 고유값의 합을 물어봤네. 이거 오십오인 거고 지금 얘는 이가 되는 거니까 둘이 더해서 오십칠 같은 게 정답이 되겠지.